KT에서는 허훈이 투입됐고요. 창원 LG는 양준석이 투입됐습니다. 허훈 그대로 안쪽까지 리버 택시도 몸 붙이면서 득점 성공. 허훈.
허훈 선수가 마레이에게 저 몸을 붙이면서 마레이의 블럭을 못하게 만든 점. 이 어린 선수들이 보고 있다면 왜 본인들이 이런 몸의 밸런스나 이런 트레이닝에 힘을 써야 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멋진 장면입니다.
허훈 따라가는 윤원상 드라이브인 반칙입니다. 자, 1구 들어갑니다. 석점 짧았습니다. 잡자마자 앞으로 갑니다. 허훈이 받습니다. 허훈 속공 득점.
자, 상대의 롱 리바운드를 바로 트랜지션으로 만들어내는 KT고요.
뱅크 샷 들어가지 않습니다. 베스가 빠르게 건네줍니다. 허훈 윤원상 날고 앞에 빠르게 갑니다. 반칙.
하지만 저 리바운드와 어시스트를 해주면서 팀의 승리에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
바짝 붙어 있습니다. 정인덕.
자, 한쪽 방향으로 몰아주는 수비를 하고 있고요.
Shot clock 2초 안쪽 투입 에릭 넘어지면서 반칙이에요.
허훈이 마레이 선수가 볼에서 시선이 잠깐 떨어졌는데 자, 그 사이 머리 위로 패스를 전달하네요. 와.
그렇습니다. 에릭 스크린. 자, 유기상과의 충돌이에요. 자유투 3 샷.
로 계속 쏘면서 본인의 리듬과 감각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네. 2구는 들어갔습니다.
뭐 이렇게 큰 경기에서는 자, 예측이 못한 득점이 또 나올 수 있어요.
네. 두 명 사이 갇히면서 오른손 백보드 옆에 맞았습니다. 허훈 잡고 천천히 올라갑니다. 유기상의 방해.
자, 두 번의 수비를 성공시킨 KT고요. 문성곤의 이 hustle 하나가 공격권 한 번을 더 가져왔고요.
허훈 흔들면서 직접 올라갑니다. 림 통과 허훈.
자, 지금은 아이스 수비에서 마레이가 로우라는 에릭 선수 신경 안 쓸 수 없었는데 허훈이 저 hesitation 하나, 눈빛 하나로 저 공간을 만들어내네요. 실수 하나가 이 경기를 완전히 바꿀 수도 있어요.
작전 타임 이후 KT 공격 허훈 잘라 들어가며 동점 만듭니다.
와!
73 대 73.
자, 지금은 반대에 유기상 선수가 더 깊게 들어올 수 없다는 점. 자, 허훈 선수가 페리스 패스에 저 스크린을 받고 골밑으로 림 컷을 하는데 정말 완벽한 세트 플레이가 이 상황에서 나와주네요. 영상상으로 명확하게 나오네요.
윤원상의 3득점 인정되었습니다.
판독 결과 버저비터가 인정되면서 창원 LG가 극적으로 3차전을 승리합니다.
자, 오늘 뭐 허훈 선수가 경기 전 좀 만나봤을 때 3cm가량의 근육이 조금 찢어져 있다고 하는데, 자, 하지만 이 중요한 경기 본인은 괜찮다고 경기에 출전을 감행한다고 했는데, 자, 본인의 컨디션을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도 정말 오늘 경기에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미세 파열 정도라고 이제 기사에서 소식을 들었는데 오늘 만났을 때는 이제 본인이 찢어졌다 이제 그런 이야기하면서 근데 또 너스레를 떨면서 웃으면서 아 그래도 플레이오프 때 뛰어야죠 이런 이야기도 남겼잖아요.
그렇습니다.